예, 이번에는 주제찾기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주제찾기 문제는 언어논리 영역에서 거의 유일하게 십 초에서 이십 초 이내로 답을 고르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고요. 대부분의 주제찾기 문제들이 빠르게 답 찾고 넘어가실 수 있거든요. 시간을 세이브하실 수 있는 문제니까 이 유형은 꼭 풀이 방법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백 퍼센트는 아니고 일부 문제들의 경우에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으로 풀이가 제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 문제들은 정말 일부입니다. 그 일부를 틀리지 않겠다고 어, 대다수의 빨리 맞추고 시간을 세이브하고 다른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을 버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냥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다섯 문제를 풀어드릴 거고요. 순서대로 풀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행정고시 언어 영역 이십육 번 문제 풀겠습니다. 풀이 방법은 간단합니다. 논지를 묻는 문제가 나온다면요. 적절한 것을 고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끝에서 두 줄만 읽으시는 겁니다. 여기, 여기가 가장 끝에 줄이고요. 보이시죠? 그리고 그 전줄이 여기입니다. 이 두 줄만 읽으시면 현대사회에서 소비하지 않기는 고도의 교묘한 소비이며 그것은 상류층의 표시가 되었답니다. 그런 점에서 상류층을 따라서 사치품을 소비하는 서민층은 순진하다고 하지 않을 수 없답니다. 어, 현대사회에서 소비하지 않기가 상류층의 표시랍니다. 이게 이 문장의 주제인 것 같습니다. 답을 찾아볼게요. 일 번 현대 상류층은 낭비를 지양하고 소박한 생활을 지향함으로써 서민들에게 친근감을 준다. 아니죠? 현대 서민층은 상류층을 따라 겸손한 태도로 자신을 한층 더 드러내는 소비 행태를 보인답니다. 이렇게 사치품을 소비하는 서민층이 순진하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으니까 아닙니다. 현대 상류층은 그들이 접하는 계층과는 무관하게 절제를 통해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가시한대요. 어, 이거는 애매해요. 이 절제를 통해서 사회적 지위 가시한다고 했고 여기도 소비하지 않기가 고도의 교묘한 소비라고 했으니까 애매합니다. 일단 패스. 사 번 현대에 들어와 위계 질서를 드러내는 명품을 소비하며 과시적으로 소비하는 새로운 형태가 나타났대요. 아니죠? 틀린 얘기입니다. 현대 상류층은 사치품을 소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소비하지 않기를 통해서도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과시한답니다. 여기 소비하지 않기란 단어가 일단 나왔어요. 여기 소비하지 않기 있죠? 왠지 얘일 것 같은데 지금 삼 번하고 오 번하고 애매합니다. 이럴 때 이제 여기 위에 남아있는 문단을 마저 읽으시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극단적인 위세의 형태일 뿐이래요. 뽐냄이 아니라 남의 눈에 띄지 않는 겸손한 태도와 검소함으로 자신을 한층 더 드러내는 것이래요. 한층 더 심한 과시래요. 소비하기를 거부하는 것이 소비 중 최고의 소비가 된대요. 다만 그들이 언제나 소형차를 타는 것은 아니고요. 차별해야 할 아래 계층이 없거나 경쟁 상대인 다른 상류층 사이에 있을 때 얘네들은 마음 놓고 경쟁적으로 고가품을 소비한대요. 여기 보이시는 그들이 접하는 계층과 무관하게 절제를 통해 사회적 지위를 가시한다는 말이 틀린 말이 됩니다. 그쵸? 자기들끼리 있을 때, 상류층끼리 있을 때는 막 마음껏 자기들끼리 고가품을 소비한대요. 그러니까 삼 번도 답이 아니고 결국 오 번이 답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 마지막 두 줄, 두 줄을 보시고 안 되면 마지막 문단을 다 읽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바로 이 논지가 나오거든요. 이 글을 다 읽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논지 찾기 문제에서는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됩니다. 얘네들 읽으실 필요가 없어요. 예, 다음 문제는 이천십사 년 행정고시 언어 영역 십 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논지를 묻고 있고요. 끝에서 두 번째 줄부터 두 줄만 읽으시면 됩니다. 붕당이 아닌 재능에 따라 인재를 등용하는 정책을 널리 펴야 한다. 그래서 영조대왕은 음, 탕평정책을 편 것을 가장 큰 치적으로 삼았대요. 볼게요. 적절한 거 골라볼게요. 어떤 게 답인 것 같으세요? 여기 이 번 보이시죠? 유능한 인재를 등용해야 한다. 지금 여기도 보시면 재능에 따라 인재를 등용하라. 여기도 붕당을 혁파하고 유능한 인재를 등용하라. 이 이 번이 누가 봐도 얘랑 답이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천십사 년 행정고시 십육 번 문제입니다. 여기도 논지로 가장 적절한 것 고르라고 하고요. 여기쯤부터 읽어보면 되겠네요. 그것은 오로지 중력만이 작용하는 아주 특수한 상황만을 설명할 수 있을 뿐이다. 결과적으로 참된 사실들을 진술하기 위해 삽입된 구절은 설명력을 현저히 감소시킨다. 이 문제는 거의 모든 물리학의 근본 법칙들이 가지고 있다. 일 번부터 이렇게 쭉 보시면 되는데 사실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가 있는 문제는 저는 오 번부터 확인을 하거든요. 음, 참된 사실을 정확하게 기술하려고 물리법칙의 조건을 추가하면 설명 범위가 줄어서 다양한 물리 현상을 설명하기가 어려워진다. 참된 사실들, 뭔가 일단 유사한 단어가 나오면요, 이거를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참된 사실들을 진술하기 위해 삽입된 구절은 설명력을 감소시킨다. 이 내용이 있었죠. 여기도 참된 사실을 설명하기 위해서 어떤 조건을 추가했을 때 설명 범위가 줄어들어서 설명력이 떨어진다라고 하니까 이 오 번이 일치합니다. 이 내용과. 그래서 오 번을 답으로 고르시면 오 번이 답이 맞습니다. 다음 문제는요, 어, 이천십삼 년 행정고시 언어 삼 번 문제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논지를 찾으라고 하고요. 여기 끝에 뭐 이 정도 읽어볼까요? 더 큰 문제는 이런 인식이 농민운동을 근대 이행을 방해하는 역사의 반역으로 왜곡할 소지가 있대요. 농민운동을 왜곡해서 해석할 소지가 있답니다. 이러한 의문들이 적극적으로 해명되지 않으면 근대 공론장 이론은 설득력을 갖기 어렵대요. 이, 이런 인식이라는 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이런 인식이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여기서 한번 찾아볼게요. 맞는 거 찾는 거죠. 독립신문은 근대적 공론장 역할을 하지 못했대요. 독립신문 뭐 모르죠. 이 번 농민운동이 한국의 근대 이행을 방해했다고 볼 수 없대요. 지금 농민운동, 농민운동 나왔죠. 여기 내용에서는 이런 인식 때문에 농민운동을 역사의 반역으로 왜곡할 소지가 있다는 것이 문제다. 즉 농민운동은 역사의 반역으로 왜곡할 소지가 없다. 그러니까 농민운동은 근대 이행을 방해하지 않았다라는 게 이 문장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농민운동이 근대 이행을 방해했다고 볼 수 없다. 일치하죠. 일치하기 때문에 이 번을 답이라고 놓고 답이 이 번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밑에 두 줄 읽으시고 여기서 답 찾으시면 돼요. 이게 이 논지와 부합하는 것은 이라는 주제를 찾는 문제에 한해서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됩니다.
마지막 문제는 이천십일 년 행정고시 언어 영역 이 번 문제입니다. 마찬가지로 핵심 논지 찾으라고 하고요. 끝에 여기는 이 문단 그냥 다 읽으면 될 것 같아요. 인문학이 자연과학처럼 객관적 지식을 추구하는 학문이 되면서 인문학은 인격을 변화시키고 삶의 의미를 제공해주던 전통적 기능이 없어졌대요. 전통적 기능 없어지고 존재가치 의심받았고 학문과 개인적 삶이 이렇게 구분이 되었대요. 인문학자는 인문주의자가 아니래요. 이제 전문 직업인이 되었대요. 볼게요. 일 번. 현대 인문학자는 인문주의자뿐만 아니라 전문 직업인으로서의 위상 또한 가져야 한다. 이런 얘기 아니죠? 이 번 엄밀성 이런 얘기 없었어요. 이차적 반성 뭐 이런 얘기도 없었고요. 이게 이런 얘기가 없었다는 게 이 위에서 있었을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희는 여기만 읽었잖아요. 주제가 여기 있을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여기만 읽은 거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내용 그냥 찾으시면 돼요. 주제 찾는 문제가 얼핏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걸 쭉 이렇게 읽어봤더니 내가 생각하기엔 여기에 있는 내용 중에 어느 뭐 이런 부분이 주제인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주제인 것 같은데 어, 여기에서도 뭔가 주제스러운 말이 나왔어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가 답인데 여기도 그 두 가지가 있는 거죠. 그럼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 그때 저는 망설이지 말고 이 밑에 있는 애로, 밑에 있는 애를 주제라고 선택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주제 찾는 문제 찾아본 바로는 백 퍼센트는 아닌데요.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이 끝에 있는 데서 답이 나왔어요. 사실 확실하게 한 문제는 이렇게 풀면 틀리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행정고시 기출 중에 이렇게 푸시면 틀리는 문제가 있는데 그 한 문제 때문에 시간 절약을 왕창 할 수 있고 또 구십오 퍼센트 맞출 수 있는 방법을 버릴 수는 없잖아요. 만약에 재수없게 그런 문제 나오면 그냥 틀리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어차피 저희가 다 맞추는 게 목적이 아니고 커트라인을 넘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 시간에 다른 문제들에 더 집중을 하시면 되잖아요. 다시 사 번 보시면 현대 인문학의 위기는 생물학적 욕구와 물질적 가치가 정신적 가치보다 중시됨으로써 뭐 이런 얘기 없었습니다. 오 번 현대 인문학은 객관적 지식, 여기 객관적 지식이 있었죠. 추구하는 학문이 되면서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본연의 역할을 하지 못한대요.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뭐 풍요로운 이런 내용은 없었어요, 사실. 근데 그 전체 맥락으로 봤을 때 여기 보시면 객관적 지식을 추구하는 학문이 되면서 어, 인격을 변화시키고 삶의 의미를 제공해주던 전통적 기능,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삶의 의미 비슷하죠? 이 맥락상 오 번이 답일 것 같습니다. 이번에 오 번이 답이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논지 찾는 문제, 주제 찾는 문제는 이 마지막 지문을 보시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